누가 이제 어떤 사람이, 예, 뭐 우리가 만나는 케이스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직업상 만나는 경우도 있고, 옆집에 아저씨 만나는 경우도 있고, 또 동네 호프집에서 그냥 갔다가 그냥 우연하게 합숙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딱 딱딱한 질문은 아니더라도 누구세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뭐 어떤 표현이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만약에 이런 유사한 질문을 내가 받았다라고 생각하면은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때와 장소에 따라서 다른 대답이 나옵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그겁니까 이제? <laughs> 예, 아주 좋은 대답이세요.
때와 장소에 따라서.
그 앞에 쿠시볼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일단 다른 분한테 던지는 건데요. 그때그때 달라요라고 했으면 그때 그 상황을 하나 딱 잡아서 한번 표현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나를 소개하겠는가? 뭐 소개까지 아니더라도 누구세요? 도대체 너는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떻게 자기를 드러나겠는가? 사실 이게 질문은 몇 글자 안 되죠, 그렇죠? 뭐 8글자, 물음표까지 9글자 이렇게 되는데 대답하기 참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때그때 달라요라고 하는 게 우리가 속은 편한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도대체 내가 누군지 나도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리고 직장인들 경우에는 내가 누구다라고 얘기를 안 하죠. 어느 회사에 다니고 있다. 또 회사 브랜드를 댑니다. 또는 직무 명칭을 대죠. 그렇죠? 또는 직무 내용을 이렇게 말하거나 그렇게 해서 자기를 소개합니다. 그 회사 떠나면 어떡할 겁니까? 그때그때 달라요니까 떠난 다음에 다른 겁니다. 그렇죠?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식당에 가서는 나도 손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저는 이제 누가 물어보면은 전 그래 백수입니다 그래요. 그냥 한량이고 놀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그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뭐 하고 노세요 그러면 예 낚시 다니고 그다음에 오프로드 다니고 그러다 지겨우면 책 보고 그러다 심심하면 뭐 그냥 가끔씩 가서 강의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건 백수입니다. 제 아파트 제가 집에 차가 3대거든요. 좋은 차가 3대가 아니라 와이프용 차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차가 이제 그 다목적용으로 저 스타렉스를 써요. 그 승용차를 안 타고. 그 다음에 또 찝차, 그 튜닝, 완전 튜닝한 차를 이제 3대를 갖고 아파트 같은 동에 사는 분들이 경비 아저씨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도대체 저 양반은 뭐 하는 사람이야? 보면 맨날 집에 있거나 월요일날 낚시 가방을 메고 낚시를 가질 않나. 어떤 날은 양복 쫙 빼입고 <laughs> 가지고 어디 일하러 가는 것 같잖아. <laughs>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길래 차가 세 대나 돼? 그래서 그러면 경비 아저씨가 아, 저 양반 일해요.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일하는 분이에요. 뭐 그러고 맙니다만은 제 단골 술집 가면은 그냥 그 백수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파출소에 신고 안 들어옵니까?
다행히 아직은.
옛날 같으면 간첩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요즘은 이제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공부방을 회사 사무실은 그냥 놔두고 공부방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강남 지역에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비교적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이제 사무실 도착해가지고 한 10시나 11시까지 사무실에서 이제 책 보고 이제 이런 자료 만들고 또 뭐 이런저런 일 하다가 이제 가고, 그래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2, 2, 3 일주일에 이틀은 정말 빡세게 일하고 일주일에 이틀은 빡세게 공부하고 일주일에 3일은 빡세게 논다. 이게 이제 요새 제 생활 패턴입니다. 자, 너는 누구세요? <laughs> 라고 하는 질문을 이렇게 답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아이덴티티 문제를 이렇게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뭐뭐 하는 전문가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한국 사회에서는 참 어려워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하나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직업적인 측면에서만 생각해 봤을 때, 만약 여러분들이 이렇게 희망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획하고 계신 대로 커리어 개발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뭐 아까 3년에서 5년 후 또는 10년 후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당장도 괜찮고 뭐 한 5년 후 정도라도 괜찮습니다. 직업적인 커리어 개발이 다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는 어떤 걸까요? 여기 계신 각자 갖고 있는 원하는 이미지겠죠. 5년 후든 지금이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쉽게 답변하기 어렵다라고 그 말씀을 주셨지만 사실 저도 어려워요. 이런 경험들 해보셨지 않았나 싶은데, 물론 이제 그 직장을 한 곳에 오래 계신 분들은 쉽지 않은 케이스지만은, 저는 이제 아까 제 소개를 잠깐 드릴 때 여러 번 직업을 바꿔보지 않았습니까? 사실 제가 사업을 할 때는 5개 자회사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 관광버스 회사, 서울시 등록된 관광버스 회사도 갖고 있었고, 여행사, 그 다음에 법인 자동차 정비회사, 정비 공장이죠. 사실 공장도 가지고 있었고, 인터넷 그 벤처 회사 7명짜리 조그만 미니 회사 그런 것도 있었고, 본사도 있었고. 근데 그걸 정리하면서 또 많은 이제 고민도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학교에서 만난 분들, 그러니까 제 지도 교수님이나 뭐 다른 교수님들은 저 보면 김 박사 왔냐 이런 표현을 쓰세요. 그때는 제가 아이덴티티가 박사가 되는 겁니다. 옛날에 학교에 있을 때는 김 교수 오랜만이에요. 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컨설팅 하면서 만날 때 김 의원님, 그때는 전문위원님 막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김 의원님 오랜만입니다. 뭐 이렇게 불러요. 지금도 오랜만에 만나면 그렇게 불러요. 그러다가 또 이제 어쩌다가 이제 제 회사에 있던 직원들 만나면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또 가까운 또 친구를 만나면 야, 웅태 오랜만이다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마다 제가 느꼈던 건 이제 이겁니다. 도대체 너는 누구냐?
우리가 two jobs, three jobs 뭐 이렇게 표현하는 시대라 살고 있긴 하지만은 도대체 나는 누구며 도대체 내가 죽을 때쯤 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기억될 건가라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이렇게 여러분께 이제 드렸고, 제 나름대로 어떤 논리적인 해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세 가지 관점이 중요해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내가 나에 대해 생각하는 이미지, 나는 누구다 라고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을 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 다른 사람이 그들의 속마음속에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 이 세 가지 관점의 이미지가 있지 않겠나 싶어요. 만약에 커리어 개발이 제가 적었습니다만은 희망하는 그대로 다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이미지는 어떻습니까? 하나로 통일이 되겠죠. 이게 커리어 개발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또 하나의 자기 아이덴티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커리어 아이덴티티가 또는 뭐 성공한 사람들이다라고 보통 얘기하는, 저는 돈이 많은 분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이미지가 통일된 하나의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분들한테 저는 커리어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 분들이 어떤 공통적인 외적으로 드러난 특성이 뭘까요? I brand를 갖고 있습니다. I brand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죠. 제가 2000년 전부터 이렇게 계속 저도 많이 썼던 용어이긴 한데, I brand, 뭐 내 자신의 어떤 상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내 자신의 뭐 가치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 brand를 많이 들어보시긴 했는데 I brand의 의미는 뭘까요? 한번 잠깐 한번 더 살펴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brand의 의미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뭐 설명도 좋고 정의를 이렇게 어떤 분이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사례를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B자 물건하고 정품하고 다 아시죠? B품 보통 얘기하는 거. 우리가 B품 했을 때 우리가 받는 기대감은 어떤 걸까요? 일회성 내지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까짓 거 망가져도 뭐 B자니까 뭐 그냥 부담 없지 뭐 이런 것들. 정품 그럼 어떻게 되죠? 속쓰립니다. 그렇죠? 데미지가 <laughs> 적지 않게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서비스가 됐든 물건이 됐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B품은 B품 마켓이 있고 정품은 정품 마켓이 있다. 또는 블랙 마켓까지 뭐 여러 가지 마켓의 개념이 있겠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브랜드에 대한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정확하게 핵심을 집어주셨지만 신뢰성 아닌가 싶어요. 신뢰성이다라는 표현을 갖다가 좀 더 풀어보면은 우리가 신뢰를 갖고 있다. 신뢰라고 하는 용어하고 신뢰성이라고 이렇게 하는 용어하고 좀 다르죠. 신뢰라고 하는 건 그냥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그 다음에 신뢰성이 있다라고 표현할 때 뭐죠?
아, 그 사람은 신뢰성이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영어로 굳이 표현하자면은 신뢰는 트러스트입니다. 신뢰성은 trustworthiness가 돼버리죠. 명사까지 돼버리죠. 그렇죠? trustworthiness. 그 사람에 대해서 무엇을 기대했을 때 기대하는 대로 반드시 만들어주고 100% 수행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뢰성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 사람이 브랜드를 갖고 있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죠. 정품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잘 보이지 않는 그 상처에 대해서 우리가 데미지를 입고 실망하는 그 이유가 뭡니까? 브랜드는 완전 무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I 브랜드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내가 완벽한 사람이 된다 그 개념이 아니라 커리어에 대한 개념 자체가 이런 이미지가 통일이 됐을 때, 아, 어떤 형태로든 예를 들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바라는 이미지, 저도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아, 커리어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가지고 상담을 받고 싶으면 Woongtae를 찾아가라. 또는 커리어 센터에 관련된 어떤 운영의 문제가 됐든 설계의 문제가 됐든 어떤 커리어 센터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Woongtae를 찾아가면 된다 라는 이름을 저는 듣고 싶은 거죠. 그래서 커리어 이퀄 Woongtae 또는 커리어 facilitator equal Woongtae 이렇게 만들고 싶은 게 제 이미지고 또 다른 사람한테 인식되고 싶고 다른 사람 그렇게 생각해 주길 바라는 게 제 이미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커리어 개발을 성공시킨다는 것이 높은 포지션, 예를 들어 사장님이 된다라든지 또는 돈을 많이 번다라든지 그 개념보다 그 안쪽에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은 결국은 커리어 관련돼 가지고 자기만의 아이덴티티가, 커리어 아이덴티티가 확립되고 그래서 커리어에 관련된 I 브랜드가 정립이 될 수 있을 때 비로소 커리어 개발이 어느 수준에 올라갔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런 그 I 브랜드를 얻지 못하고 해서 커리어 개발이 안 이루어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향해야 할 점은 우리가 이런 브랜드, I 브랜드를 얻을 때까지 커리어 개발을 갖다 계속 지속해야 되고 거기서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또 다른 걸 추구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럴 때는 이제 학문적인 용어로 뭐 스텝이나 spiral 방식이라든지 커리어 개발의 여러 가지 그 모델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떤 모델을 갖고 설명하든 간에 궁극적으로는 이와 같은 I 브랜드 개념이 가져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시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장은 재화 또는 서비스를 교환하는 장소죠. 그렇죠? 그러면 노동시장은 뭡니까? 시장이 재화나 서비스가 교환되는 것 또는 가치가 교환되는 것이죠. 재화의 가치 교환 장소가 시장이고, 그러니까 제 생각이니까 혹시 틀릴 수 있습니다. 노동시장은 뭡니까? 노동가치죠. 예, 노동가치가 교환되는 장소입니다. 노동가치가 교환되는 장소에 대한 조직의 접근 방법, 뭐 잘 알려진 대로 옛날에 이거 삼성 그 경제연구소 공성표 박사님 아니죠, 누구죠? 맞죠? 예, 그분 그 표현을 그대로 제가 카피를 해왔습니다. 그물형 채용에서 낚시형 채용, 작살형 채용으로 이렇게 변해갔다. 이 하위 개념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제가 안 드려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에 대한 그 노동가치가 교환되는 노동시장에 대한 그 기업의 접근 방법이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그럼 개인은 어떻게 쫓아갔을까요? 개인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기본에 충실하면 돼요. 그렇죠? 자격증만 열심히 따면 됩니다. 대학 졸업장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렇죠? 탁월한 역량을 이제 발휘를 해주는 시점이 나왔습니다. 삼성그룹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시는 내용이죠. 핵심 인재, 뭐 10,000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개념. 결국 뭡니까? 성공하는 인재가 다 될 수는 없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저는 성공하는 인재가 되라 그 뜻이 아니라 적어도 커리어 개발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에게 최소한의 신뢰성을 심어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작지만 나의 브랜드를 갖다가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전략은 기본에 충실하거나 탁월한 역량을 발휘한다. 그래서 뭐 전문 지식 경험을 쌓는 게 아니라 결국은 궁극적으로 작사량 채용에 대응될 수 있는 거는 결국 브랜드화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쉽지 않고 여러 가지 과정을 더 거쳐야 되겠습니다만은 결국은 브랜드화 시키는 것이 커리어 개발 전략의 핵심이 되어줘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가 전략과 전술을 막 구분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적어도 전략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와 같이 브랜드 전략을 가져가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는 개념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 브랜드를 놓고 본다 그러면은 아주 쉽죠. 도대체 나의 노동 가치를 누구에게 팔 거냐, 그리고 무엇을 팔 것이냐, 이 두 가지가 정립이 돼주면은 뭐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가는데 좀 쉽지 않겠나 싶습니다. 단어는 쉬운데 일단 누구에게 팔기 전에 무엇을 팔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 먼저 정립이 돼줘야 되겠죠. 출발을 어디서 해야 됩니까? 아까 커리어 개발의 세 가지 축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Self knowledge, 그 다음에 커리어 플래닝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educational and training, occupational exploration 부분이 있었죠. 그 중에서 셀프 날리지 부분, 셀프 컨셉, 자아 개념부터 출발해 주는 것이 시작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포지셔닝이라는 개념 들어보셨습니까? 포지셔닝. 박지성의 포지션은 어디죠? 축구선수 박지성의 포지션. 라이트 윙. 공격형 미들필더이기도 하고 뭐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렇죠? 차두리 포지션 어디입니까?
레프트 윙.
맞나요? 저는 사실 축구를 잘 안 봐가지고. 우리가 포지션 그러면 어떤 자리 개념을 딱 갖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마케팅 용어에서 나오는 포지셔닝이라는 개념이 있죠. 고전적인 개념에서 본다면 4P라는 개념이 있죠. 마케팅에서. 뭐 그래서 뭐 place, 그다음에 프라이스, 뭐 이제 프로덕트 이런 개념으로 또 4P라는 개념이 있고 또 나오는 게 STP라는 개념이 또 있죠. STP 뭐의 약자죠? Segmenting, Targeting, Positioning. 그렇죠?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는 여기 질문, 예, 포지셔닝, 마케팅 용어의 포지셔닝입니다. 노동시장이라고 하는 곳, 결국 커리어 개발을 해가지고 노동시장에서 나의 노동가치를 교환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노동시장에서 그 포지셔닝이라는 개념을 갖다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그러니까 나의 포지셔닝을 갖다가 브랜드 전략을 쓴다라고 하면은 브랜드 전략을 쓰기 전에 일반적인 마케팅 개념에서 포지션의 개념을 갖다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는 뜻입니다. 제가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질문을 제가 한번 드릴게요. 자동차를 이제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나라 제일 좋은 자동차 회사는 어디입니까? 제일 자동차 브랜드 중에 제일 좋은 건 뭡니까?
현대.
현다이. 예. 세컨 브랜드는 뭐죠? 서드 브랜드는 뭡니까?
대우.
대우. 예. 네 번째는요?
기아,
기아. 예. 저는 아우디, BMW, 뭐 포드, 뭐. <laughs> 우리나라에서 자동차 회사가 몇 개 안 돼요. 그렇죠? 미국의 자동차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뭐 아메리칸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조그만 회사예요. 미국에서는 5%도 시장 점유율을 못 가져요. 근데 우리나라 그 4위, 3위 회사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판매입니다. 아메리칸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는 몇 개 회사가 안 되니까 이렇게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딱딱 떠올라요. 그렇죠? 그 얘기는 내가 산다 그러면 1등 브랜드 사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모든 조건이 없다, 그러니까 제약 조건이 없다 그러면은. 여성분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계십니다. 1등 브랜드 뭡니까? 화장품 중에서. 핸드폰 메이커 중에 1등이 뭡니까?
애니콜,
1등 브랜드 애니콜. 삼성이 바이어스 제거하자고 제가 <laughs> 말씀드립니다.
노키아,
노키아가 요즘도 핸드폰 만드나요? <laughs> 예, 일단 뭐 글로벌이든 우리는 로컬 마켓에서만 보죠. 1등 애니콜, 그렇죠? 2등이 뭡니까?
사이언,
사이언? 예. 3등은요?
인텍, 큐텔,
펜텍 앤 큐리텔. 4등은?
이노스트림.
그다음 정타가 그냥 고마운 모토로라 그것도.
터전그룹, 모빌링크,
예? <laughs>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동통신 같은 경우에 이제 나오는 브랜드가 몇 개 있고, 거기서 1등, 2등, 3등, 4등 나름대로 브랜드가 있어요. 몇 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시장이 상당히 작아요. 그리고 어떤 그 서비스다 아니면 그 product provider들의 숫자가 몇 개 안 되니까 그나마 몇 개만 다 외우고 있으면 무슨 제품에 탁탁탁탁 됩니다만은 화장품은 브랜드 자체가 벌써 10개 넘어가죠, 벌써. 그리고 이제 메이커는 한 150개 정도 됩니다. 화장품 메이커들은. 그러니까 조금 이제 혼돈이 올 수 있는 상황인데, 메이커가 한 20개, 30개 정도 됐을 때 많은 사람들한테 공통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뭐냐. 1등 브랜드는 대개 동의를 합니다. 다 1등이 나와요. 2등? 약간의 혼선이 있긴 하지만 2등 브랜드 다 됩니다. 3등 그러면 에이, 그게 무슨 세 번째야, 이렇게 벌써 얘기 나오기 시작해요. 3등서부터 막 헷갈리는 거예요. 그 얘기 듣다 보면 나도 아, 그게 3등 브랜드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4등 기억이 잘 안 나요. 5등 그런 게 있었나? 이렇게 됩니다. 6등 뭐 거기까지 생각하냐? 7등 야 머리 아파 그만두자. 이렇게 돼버립니다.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오죠. 포지션에서 1등 아니면 2등만 기억된다는 거죠. 1등 자리 차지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굉장히 피곤해요. 그렇죠? 자, 내가 이제 브랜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 브랜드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야에 딱 브랜드를 가지고 내 나름대로 상표를 딱 해가지고 커리어센터 Woongtae 딱 해가지고 브랜드를 명을 막 뿌립니다. 근데 딱 이런 브랜드도 있었나? 이렇게 돼버리면은 저는 아주 피곤해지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브랜드 전략을 쓰려고 그러면. 내가 지금 랭킹 10위 정도 가 있다. 10위에서 우리가 9위, 8위 가는 건 아주 그냥 죽어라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나 3, 2, 1로 올라가는 건 정말, 정말 각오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도 잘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시장이 작을 때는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독과점만 아니면 어떻게 해보겠는데 지금 이렇게 너무나 많은 인재들이 넘쳐나는 세상에 나도 인재여라고 하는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은 어떤 전략을 쓰면 되겠습니까?
핵심 인자를 키워야죠. 나만의
예. 누구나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나랑 똑같은 방법을 쓰는 놈들이 1등, 2등, 3등, 4등 쫙 있어요. 여기서 나온 게 바로 뭐냐면은 브랜드 포지션, 그러니까 포지션이라는 개념 자체는 결국 그 고객의 머릿속에 내가 들어갈 브랜드 자리가 없다 그러면은 새로운 사다리를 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새로운 사다리를 놔라. 그 사다리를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 사다리가 딱 있으면 맨 위에 1등 브랜드, 2등 브랜드 쫙 놓여 있죠. 이 시장에 대해서, 이 서비스에 대해서, 이 전문 역량에 대해서. 근데 딱 보니까 고객의 머릿속엔 이런 브랜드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꽉꽉 차 있는 다 기억 못하니까 거기에 새로운 사다리를 딱 놓는 겁니다. 브랜드 사다리를. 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놨기 때문에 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1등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는 구체적인 얘기는 이제 좀 더 스킬 부분에 해당하는 얘기니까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제 사업적인 관점에서 놓고 본다 그러면은요. Outplacement 서비스를 제가 하면서 한때 국내 매출의 상당 부분을 제가 했었어요. 서비스한 대상 인력만 놓고 보면 저희 회사에서 한 3년간 한 15,000명 정도를 서비스했으니까 지금 웬만해서 다 합친 거 봤자 저희 회사 1년 그 서비스한 대상 숫자의 반도 못 쫓아옵니다. 그렇게 서비스를 하다가 외국계 업체들이랑 붙고 결국 브랜드 이제 전쟁이 돼가지고 제가 엄청 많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절치부심하고 제 자회사까지 다 팔고 정리하고 청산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나는 하고 싶은 일은 결국 커리어 개발에 관련된 일을 계속 하고 싶은데 이 상태로 가면은 outplacement 회사라는 브랜드 갖고는 안 될 거다. 어떻게 그러면 내가 포지셔닝을 다시 할 거냐 해서 잡은 것이 그럼 커리어 센터 컨설팅하는 비즈니스로 바꾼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service provider가 아니라 solution provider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요 이제 과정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만은 모르겠어요. 저하고 개인적인 관계가 좀 가깝다든지 아니면은 저희 고객 관계가 된다고 하면은 다른 회사로부터 받지 못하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저는 교육을 진행할 때 교육 매뉴얼은 다 받죠. 그렇죠. 어느 회사든 간에. 그러면 교육 설계를 하게 된 그 백그라운드 데이터들 있죠. 설계 개념. 이건 안 넘겨줍니다. 저는 다 넘겨줘요. 그리고 그 무상 사용권을 줘요. 왜 그렇겠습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은 넘쳐나거든요, 시장에. 근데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지셔닝을 갖다 하면서 제 개인적인 그 브랜드 포지셔닝이기도 하고 비즈니스 포지셔닝이기도 할 때 제가 service provider 입장에서 solution provider로 바꾸자. 제 경쟁사들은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없어요. 그 솔루션을 가지고 상대방들이 그걸 가지고 자기네가 in-house로 해버리면은 서비스 자체가 안 되어버리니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봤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더 커진다라고 봤고, 그래도 최소한 20%는 나한테 줄 게 나온다, 분명히. 왜? 능력이 없어가 아니라 효과 측면에서 외부에서 하는 게 더 효과가 많으면 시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100%를 다 주면 20% 나한테 리턴이 된다라고 저는 확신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solution provider 입장을 이제 취했던 거고, 그 다음에 브랜드 작전, 이제 브랜드 부분에 있어가지고, 서비스가 아니라, 서비스, 그 아웃플랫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커리어 센터에 대한 컨설팅으로 제 그 브랜드를 잡은 겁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예를 들어 10명이 10억의 매출을 올려서 순이익이 한 1,000만 원 정도 남았었는데, 단기 순이익이. 지금은 예를 들어서 2명, 5분의 1로 줄었죠? 2명이 해가지고 매출 1억 올리면은 단기 순이익이, 1억 갖고는 안 되겠네요. 어쨌건 2억 정도 올렸다 그러면 단기 순이익이 한 5천만 원 정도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들이 여러분의 어떤 비즈니스가 아니더라도 개인적인 커리어 개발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여기 하나 나오는 개념이 또 있습니다. niche라는 개념이죠. Niche. 우리가 얘기하는 틈새 시장이죠. 그렇죠? 근데 틈새 시장을 찾아간다라는 개념은 쉽습니다. 누구나. 근데 여러분들이 브랜드라고 하는 브랜드, 커리어 개발의 브랜드 전략을 쓴다라는 개념하고 그 다음에 커리어 아이덴티티는 당연히 일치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게 성공한다라는 건 niche market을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부터 niche가 아닙니다. 왜? 두 번째 세컨 그 브랜드, 서드 브랜드 다 들어갔으니까 niche가 아니거든요. Niche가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외국계 업체들하고 한 3년 동안 정말 속된 말로 대가리 피 터지도록 싸워봤어요. 피 터지도록 싸워보고 제가 느낀 것, 그래, 그 서비스 퀄리티라든지 아웃풋으로 봤을 때 하드게 뒤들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쪽에 나오는 아웃풋이나 우리 아웃풋 비교해봐도 내가 더 나으면 낫지 절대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시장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생각했던 게 바로 niche는 결국 전제 조건이 뭐냐, 글로벌 베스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이제 저 개인적으로 커리어 개발에 관련돼 가지고 전공한 사람도 없지만은 어쨌건 국내 첫 번째로 Career Development Facilitator Instructor 과정을 맡고 마스터 트레이너가 되고 하는 과정 자체가 결국 top class, world best 10, world best 20 안에 들어가지 못해버리면은 제가 한국 땅에서 커리어 개발에 관련되어 있는 브랜드를 못 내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핵심 역량을 키운다, 핵심 인재를 발견해서 키운다라고 하는 거 다 좋은데 첫 번째는 내가 어디에 관심을 갖고 흥미를 갖고 있고 내 역량이 어느 정도를 정확히 알아야겠지만은 그것이 마지막에 가서 발휘되는 시점에 가서 본다 그러면은 브랜드화 돼야 된다는 거죠. 브랜드화 되는 과정을 어떤 전략으로 가져갈 거냐. 이런 부분들이 커리어 개발의 핵심이 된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어떤 뭐 재취업이나 승진이나 이런 개념을 넘어서 가지고 lifelong의 개념이 되어버리니까 이런 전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커리어 개발을 끌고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쉽게 정리를 하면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역량을 바탕으로, 아까 장님 말씀해 주신 그거죠. 역량을 바탕으로 제 입장에서 보면 게임의 규칙을 바꾸거나 싸움의 장을 바꾸는 겁니다. 이게 포지셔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